장사로 큰 돈 벌고 싶지 않다. 그건 거짓말이죠. 근데 사장님, 진짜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장사로 큰 돈 번다고 생각하는 사람만 정말로 큰 돈 법니다. 이 말 듣는 순간 마음이 찌릿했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10년 동안 1000명 이상의 식당, 카페, 술집 사장님들을 옆에서 보면서 저는 똑같은 장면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똑같은 상권, 똑같은 업종, 똑같은 인테리어에서 한 가게는 매달 1,000만 원이 넘는 순이익을 찍고 또 한 가게는 적자만 반복합니다. 이 차이가 어디서 날까요? 메뉴 때문일까요? 상권 때문일까요? 감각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머릿속에서 이미 구조가 갈립니다. 장사로 그냥 먹고 살면 됐지라고 생각하는 사람, 장사로 큰 돈 벌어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 둘은 또 똑같이 문을 열지만 출발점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자, 이제 궁금하죠? 아니, 그냥 생각만 바꾼다고 돈이 되나? 사장님, 이 다음 이야기가 오늘 핵심입니다. 많은 사장님들은 시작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일단 장사가 돼야죠. 손님만 오면 됩니다. 먹고는 살아야죠. 근데 정말 큰 돈 버는 사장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 가게를 시스템으로 만들 거다. 돈이 벌리는 구조를 만든다. 내 시간을 안 들여도 굴러가는 가게로 만든다. 이 차이가 얼마나 크냐면요. 같은 일을 하면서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은 생각이 구조를 만들고 구조가 돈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하나 들게요. 수강생 중에 매출 600만 원 하던 고깃집 사장님이 있었어요. 그분은 항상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그냥 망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한 달에 300만 원만 남아도 감사하죠. 문제는 마음속에서 300만 원만 남아도 된다고 생각하면은 장사도 딱 거기까지만 갑니다. 메뉴도 마케팅도 인테리어도 서비스도 300만 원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자기가 설정한 한계가 자기 가게의 한계가 됩니다. 그래서 그분 매출은 600만 원에서 절대 더 올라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반대로 이런 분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 가게로 한 달에 3천만 원 벌고 싶습니다. 듣자마자 저는 솔직히 말했습니다. 지금 가게 상태면 불가능해요. 근데 그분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은 3천만 원 벌 수 있는 가게로 바꿀게요. 이 한 문장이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 순간부터 메뉴 전략, 브랜딩, 동선, 마케팅, 업셀링 구조 전부 3천만 원 기준으로 재설계됐습니다. 만족 기준이 높으면 생각도 커지고 전략도 달라지고 행동도 달라지고 결과도 달라집니다. 반대로 만족 기준이 낮으면 생각도 작아지고 전략도 작아지고 행동도 작아지고 결과도 작아집니다. 장사는 결국 사장님 마음속에 설정된 만족 기준만큼 벌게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이야기 나갑니다. 사장님, 돈을 많이 벌고 싶으면은 많이 벌겠다라고 마음에서 인정해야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말로는 벌고 싶다면서 무의식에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 그렇게 잘 될까? 나는 운이 없잖아. 나는 장사 경험도 없는데 사람이 뭐 갑자기 잘 되겠어? 이 생각이 장사를 망치는 겁니다. 마음속에서 스스로를 가난에 묶어두는데 장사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사장님, 큰 돈을 벌려면 세 가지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첫 번째, 만족 기준을 높여라. 월 500만 원만 벌면 돼요. 이렇게 말하면은 평생 500만 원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만족하려면 목욕물이 발목까지 차면 만족이라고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물이 무릎까지 차도 허리까지 차도 더더 하다가 결국 익사합니다. 만족 기준을 명확히 정하세요. 그 기준 이상 벌어도 욕심내지 말고 그 기준 이하일 때만 전략을 재설계하세요. 두 번째, 구조를 설계하라. 가난한 사장님, 돈을 벌려고 아둥바둥 일한다. 부자 사장님, 돈이 벌리는 구조를 만든다. 바로 이 차이입니다. 가난한 사장님은 손님이 오면 주고 없으면 기다리고 오늘 손님 많으면 좋아하고 없으면 좌절합니다. 부자 사장님은 손님을 계속 데리고 오는 구조를 만듭니다. 단골 시스템, 리뷰 시스템, 소개 시스템, 빠른 회전율, 원가 구조, 객단가 전략. 돈은 구조에서 벌리지 노동에서 벌리는 게 아닙니다. 세 번째, 관점이 바뀌어야 행동이 바뀐다. 사장님, 관점이 바뀌면은 같은 걸 보고도 완전히 다르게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쇼케이스를 봐도 누군가는 그냥 디저트 냉장고지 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장님은 이걸 가운데 놓으면 손님들이 쇼핑하듯 보겠네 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이가 하루 30만 원 가게와 하루 300만 원 가게의 차이를 만듭니다. 관점은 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장사로 큰 돈 번다고 생각하면은 거짓말처럼 큰 돈 벌게 됩니다. 이건 정신 승리가 아니라 제가 10년 동안 1000명 이상의 사장님들을 보면서 정확히 확인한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큰 돈 벌겠다라고 마음먹는 순간 사장님의 뇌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전략을 찾고 행동을 바꾸고 기회를 잡을 준비를 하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바꾸면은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은 구조가 바뀌고 구조가 바뀌면은 돈이 따라옵니다. 사장님, 지금 장사가 어렵고 매출이 떨어져서 고민이라면 혼자 밤새 고민하지 마세요. 10년 동안 사장님들 매출을 올려온 제 경험으로 가장 빠르게 매출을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고 무료 상담 신청하세요. 사장님, 장사로 큰돈 벌고 싶다면 오늘이 그 첫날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